아유, 풀 깎는 거 보시면 왜 풀을 깎고 있는지 아시죠? 길이 있었으나 그걸 길 관리를 <laughs> 안 하면 갈 수가 없어요. 사실 이쪽에는 제가 제초제를, 농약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지금 한 8년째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 풀도 깎고 뭐 김도 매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이제는 늙고 나이 먹으니까 그렇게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여기도 때 딱 돼서 깎아 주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방치하고 또 해외까지 나갔다 오는 바람에 그냥 길이 없어져 버렸어요. 그냥 없어도 그만인 길이에요, 사실. 근데 이제 여기를 뭐 개도 들여 개 막사가 있고, 또 이렇게 쭉 걷다가 중간으로 이 길로 쭉 여기도 포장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은 한 150m 정도 되는데요. 여기가 그냥 이런 길이에요. 흙길. 그래서 걸을만 합니다, 깨끗하면. 근데 풀이 그냥 우거져서 제가 보기에도 흉측한데 혹시라도 다른 사람이 오면 이게 보기가 너무 좀 난망하죠, 사실. 그래서 깨끗하게 깎아 놓으면 또 겨울에도 한 번쯤 찾아오거나 놀아도 그 걸림새가 없으니까 또 산책할 수도 있고, 뭐 개 밥 주러도 여기 쉽게 가고 차도 또 오갈 수도 있고. 그래서 차 같은 경우 뭐 이리 갈 일 별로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중간을 가려면 삥 한 바퀴를 돌아서 중간으로 와야 되니까 되게 멀어요 또. 하지만 요렇게 가면은 뭐 150m 밖에 안 된다는 거. 이 길까지 다 깎았으니까 지금 고민이에요. 이 시간에 해는 이미 졌으나 돌아가야 되나 아니면 하루를 더 머물면서 또 할 것들 있는지, 이제 겨울이니까 마무리를 해야 되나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일은 마쳤으니까 더 추워지기 전에 하루 정도 더 있어 보리라, 특별한 일 없으면 그런 생각 해봅니다.